근대 쌈밥 도시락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수분이 많은 근대는 물기 없는 쌈장이 잘 어울려요. 바싹 볶은 참치 쌈장을 곁들여 건강한 쌈밥 도시락을 만들어 보세요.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고 든든하게 배부르니 도시락 메뉴로 손색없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찐 근대는 펼쳐 식혀주세요. 따뜻한 밥에 양념을 넣고 골고루 섞은 뒤 한입 크기로 동그랗게 뭉쳐주세요. 팬에 참치와 양념을 넣고 수분이 날아가도록 볶아 감칠맛 나는 참치 약고추장을 만들어주세요. 식혀둔 근대에 밥과 참치 약고추장을 얹고 돌돌 말아주면 맛있는 근대쌈이 완성돼요. 아이들 도시락으로도 좋고 가볍게 산행 다녀올 때 챙겨가도 좋아요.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